저 이 댓글 기억해요. 그래서 제가 댓글에 달았었어요. 감사합니다.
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싶어서. 난 내가 이상한 건 줄 알아.
이상한 게 어딨냐? 그냥 각자 속도가 다른 거지.
저도 시즌2를 만약에 하면 저도 너무 하고 싶은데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제 DM으로 자기야 여기서 뭐해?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런 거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? 진짜로? 읽으면 되나요? <laughs> 반아인님 역할 배우분 웃으실 때 천우희 배우님 닮으셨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이라 너무 존경하고 그런 선배님이라 사실 이런 댓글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괜히 네이버에 그 서대희 선배님 한번 검색해보고 <laughs> 닮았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언니 미모는 <laughs> 수직 상승하네요. 제 미래는 수직하강하는데. 저 이 댓글 기억해요. 그래서 제가 댓글에 달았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라고. <laughs> 뭔가 좀 마음 아픈 게 항상 팬분들은 자기를 낮추더라고요. 낮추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충분히 자기를 낮추지 말고도 쓸 수 있어요. 알겠죠? <laughs> 갑자기 혼나시고 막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배우님 너무 예쁘잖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팬 서비스. <laughs> 죄송해요.
아니, 이런 걸 원했어요.
<laughs> 네 여친 찾았어. 저 이런 거 진짜 많던데요? 내 여친 찾았어도 있고, 제 DM으로 자기야 여기서 뭐해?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<laughs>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그래, 자기야. 상큼 그 자체 유유유유 과일이 사람 된 것 같아요. <laughs>
약간 과즙상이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지 않아요?
근데 제가 과즙상인가요? 저는 항상 제 얼굴은 과일과 너무 다르다고 생각해서 저 과즙상인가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언니 내 통장 가져. 잔고는 없지만 그래도
잔고 없어서 안 되나요?
잔고 없는 통장만 받고 있고요. <laughs> 잔고 있으면 안 받으니까 잔고 없는 통장만 <laughs> 주세요. 이런 비슷한 맥락이 엄청 많던데. 언니 결혼하자 뭐 이런 댓글도 많은데 결혼하자 뭐라 했지? 물론 살림은 언니가 하겠지만 뭐 이런 거. 살림 자신 없긴 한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언니, 지구에 태양이 두 개인 건 말이 안 돼요. 제가 지금 없애고 왔어요. 탕. 이제 <laughs> 언니만 남았네요. 제가 태양이라는 거죠? 아, 탕, 해를 탕. 아. 이런 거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? 진짜로? 이거 제 거에 인스타에 있던 댓글이에요? 이거 캡처해놔야겠다. 너무 귀엽다, 이거. 탕. 저 아인으로 응원받기 위해 내일 개명 신청하러 갑니다.
아인이 뭐 힘내, 응원해, 막 이런 분들이 많으니까.
아, 근데 아인이가 진짜 이쁨을 많이 받더라고요. 댓글들도 그렇고 항상 어느 무리를 가도 이렇게 또 꼭 데이는 친구가 한 명씩 있어서 이제 마음이 쓰이시나 봐요, 다들. 제가 이 드라마를 왜 이제야 봤죠? 지금까지 다른 유튜브 본 시간이 아까워집니다. 시즌2 나올 때까지 머리 안 감을게요. <laughs> 시즌2는 이용당했는데요, 지금? <laughs> 머리 안 감는데 일부러 이 붙이시는 것 같은데. 머리.
여기에서 핵심은 그거죠.
시즌2! 시즌2가 될까요? 저도 시즌2를 만약에 하면 저도 너무 하고 싶은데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희 언니들이랑 저도 항상 얘기를 해요. 너무 시즌2 했으면 좋겠다. 이제 제작진이랑 배우 다 똑같이 해서 하면 너무 재밌겠다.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감사합니다. 대단하신 분들. 여기 마지막인 것 같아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